아, 온다.
언니 감전된 거.
아우. 아, 나 왜 이렇게 매운 거야? 안 매운 거만 먹어. 네, 오늘 이렇게 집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요즘 편의점에서 신상으로 유명한 제품들을 좀 가지고 왔어요. 바로 이 디진다에서 이렇게 세트바리로 냈어요. 세트바리로. <laughs> 디진다가 원래 돈가스가 되게 맵잖아요. 근데 돈가스뿐만 아니고 2단계로 돼 있거든요. 뒤지게 매운 햄버거, 삼각김밥인데 이것도 이제 2단계 뒤지게 매운 유부말이. 아, 진짜 뒤지는 거 아닌가 몰라 진짜. 돈가스 김밥인데 요거는 이제 4단계예요. 4단계. 그 대망의 뒤지게 매운 등심 돈가스. 저는 원래 평소에 매운 거를 일체 먹지 않고요. 좋아하지 않고요. 제가 이렇게 왜 회색 티를 입고 왔느냐, 매운 거를 먹었을 때 땀이 얼만큼 나냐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벌써 이제 안쪽이 약간 촉촉하긴 한데 와, 여기 써있어. 맵기에 민감하신 분 섭취 전 주의. 어린이, 노약자, 임산부, 공복 취식 금지. 근데 여기에 지금 해당되는 게 없어요. 어린이 아니죠. 노약자 아니죠. 임신 안 했죠. 공복 아니죠. <laughs> 뒤지게 매운 돈가스 삼각김밥을 데워왔는데요. 약간 한 요 정도, <laughs> 지금 요 정도 벌써 방지로 데오드란트를 뿌렸는데도 옷을 뚫고 나오려고 하거든요, 지금.
한 번에 네 종류를 샀거든요. 알바가 되게 걱정되는 목소리로 이거 혼자 다 드시려고요? 라고 했습니다.
<laughs> 내 거 보라고 해. <laughs> 혼자 다 먹는다고. 여기 가운데 뭐가 있네. 이건 매운데 맛있게 매워. 목구멍까지 맵지 않고 이 정도 혀끝만. 아, 맵네. 근데 맛있어요. 이거는 잘 만드셨어요. 자, 그리고 이번엔 이제 2단계인데 안에 돈가스, 무조건 이제 돈가스가 이렇게 들어있는. 야, 이건 유부 때문에 진짜 맛있네. 유부가 달짝지근해가지고. 왜 이게 더 맵지? 조금 더 젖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뒤지게 매운 통치킨버거, 치킨버거. 와, 우와, 비주얼 너무 좋다 이거. 아, 치즈가 이렇게 밖으로 흘러나왔어. 와, 진짜 통치킨이다 완전. 야, 편의점 이거 간편식 치고는 너무 잘 나오는데 음식이. 일단 너무 매우니까 치즈 좀 먼저. 아, 치즈 아니야, 양배추네. 맛있다. 이거는 마요네즈, 설탕, 코울슬로가 들어있어가지고 롯데리아 데리버거에 고춧가루 뿌린 느낌? 세 개 다 맛이 너무 맛있다 다. 오늘 좀 먹을게요.
속이 아프거나 뭐 그런 건 없고, 입 가위가 좀 따갑고 혀 앞이 약간 얼얼하고 인후염 오기 전에 살짝 따끔따끔하는 정도? 멈추지 않았어? 좀 멈췄어요. 자, 이번에는 뒤지게 매운 돈가스 김밥인데 여기 써 있어요. 4단계는 이제 눈물. 자, 눈물 한번 열어볼게요. 눈물. 와, 김밥 알이 꽤 큰데요, 이것도? 쫄리네요. 입이 좀 화해. 페퍼민트 같은 거 막 약간 이렇게 뿌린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입이 굉장히 화한 매움이 있고, 아, 막 눈물을 흘리면서 막 못 먹겠다 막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이게 간편식이어서 대중들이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닌가. 아, 희한하네. 왜 매운데 맛있지? 다? 다 맛있어요. 하나 더 먹어볼게요. 요게 다르네. 속이 좀 아프다 이거. 눈물 나요. 근데 아, 맵네. 아, 두 개 먹으니까 팍 온다. 침이 자꾸 고이는 매운맛이다. 근데 제 거는 이제 구독자분들 연령대가 좀 있으시니까 제 거 보시고 그냥 안 드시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와, 혀가 아프다. 야, 편의점에서 파는 건데도 매울 수가 있구나. 아, 맵습니다. 자꾸 올라옵니다. 아, 이게 유튜브 다른 분들 찍으신 거 보니까 4단계까지는 그래도 그냥 조금 맵다 하시는데, 저는 엄청 매워요. 이것도 엄청 매워요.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매운 등심 돈가스 오리지널 하나. 하나는 자신 있게 소스를 뿌리는데 일단 하나를 뿌려보고 추가로 하나를 더 뿌려볼게요. 자, 돈가스 있고 소세지가 있어요. 소세지, 감자튀김, 단무지랑 코울슬로, 스파게티 조금. 매운 향이 나는데 그 고추장 고춧가루를 정확하게 48일 정도 숙성한 냄새가 나. 요만큼. 너무 매운데 이거? 아, 일단 넣자마자 입을 엄청 세게 강타하고, 그리고 이거는 입천장까지 아파요. 입천장까지. 그리고 속이 굉장히 따갑고요. 목이 아프고요. 아, 이거 부어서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기는 한데. 아, 씨. 자, 어쨌든 요거를 이렇게 부어가지고. 지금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맛있다, 야. 그래, 이런 걸 먹어야지, 사람이. 그리고 왠지 그냥 기분 탓이지만 이게 하얀 걸 먹으면 속이 좀 달래질 것 같아, 나. 왜 자꾸 한숨이 나오는지 모르겠다.
<laughs> 너무 졸렬했어요, 방금.
자, 이거 <laughs> 찍어서 먹었을 때 얼마나 매운지.
막 눈물이 왜 나지? 아, 막 죽을 만큼 막 이렇게 막 맵진 않아요. 내가 소스 양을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눈밑이 조금 떨리고, 약간 손이 좀 떨리고, 약간 혀가 좀 아프고, 목젖이 좀 아프고, 속이 좀 아프다 정도. 아, 단무지 제일 맛있다. 자, 이 소스가 듬뿍 묻은 아이로 제가. 아, 아픕니다, 혀가. 얼굴에 땀구멍이 열리는 느낌이야. 아, 계속 매워. 찍어 먹는 거보다. 시원하죠. 고드름 넣어서.
더 젖었어요, 언니.
그러면 이거를 볼에다가 해볼게.
그냥 무서워.
와, 조명 꺼졌다. 먹지 말라는 신호다, 이거 지금.
전기가 다 나갔어요.
어? 진짜네? 우리 집만 이런 건가? 4년 동안 처음이야.
언니 진짜 도깨비 있는 거 아니에요?
야. 아, 기도해. 도깨비한테 기도해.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제가 장갑을 좀 가져왔거든요. 자, 이걸 뭘 할 거냐면 돈가스 하나에 소스 2개가 지금 들어가서 이거를 한번 이렇게, 왜냐면 거기에 소스가 뿌려져서 나오거든요. 헉, 미쳤다. 자, 만세! 할 수 있다! 야, 침이 나오네요, 침이. 아, 온다. 아,
언니 감전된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먹을 때 내가 지금 약간 팁을 드리면 씻고 바로 물을 마시니까, 아, 아니네. 지금 또 오네. 그 보호자 하나만 주고. <laughs> 돈가스 말고 소세지를 한번 먹어볼게. 아우, 껍데기가 커팅이 되어 있잖아요. 양념이 안 배일 줄 알고 머리 써서 먹었는데 잘 배어 있네요, 이것도. 아, 입천장을 누가 있잖아, 사포로 긁어 놓은 느낌이야. 입천장이 졸라 따가워 지금.
김밥도 한번 찍어 드시죠.
아씨. 아! 자, 4단계 김밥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아, 무서워. <laughs> 와, 이거 계속 와요. 야, 이거는,
근황. 좀 마른 것 같아요, 언니.
추워요. 우리 당신 매운 거 잘 먹잖아요. 자, 그거 이제 김밥까지 갑니다. 김밥을 얘기해. <laughs> 매운 거 원래 평소에 잘 먹으니까 청양고추를 밥 먹을 때 10개씩 먹으니까 얘는. 얘 또 가만히 있으면 또 내만 또 사람 이상해지네 또. <laughs>
하나 더.
진짜. 야, 다운이가 먹는데 다시 터지고 있어. 지금 쳐다보는데도. 아니, 괜찮네. 그러면 돈가스 남은 거 먹고 김밥 양념 싹쓸이 어때요?
좋아요.
진짜? 나 왜 이렇게 소름이 끼치지?
<laughs> 매콤하긴 하다.
아이고.
<laughs>
아우, 센 척!
그냥 눈가도 약간 촉촉해지는 것 같은데요?
저 눈물 났잖아요, 저도 지금. 자, 근데 김밥도 아까 그냥 먹었을 때도 꽤 매웠잖아.
응. 이게 김밥에 소스를 올려 먹으니까
배에서 야 그만 먹어 막 이러는데?
배에 누가 타이고 있나 봐요. <laughs>
이거 지금 들려?
배마이크. <laughs>
제 바나나 좀 드릴까요?
네.
제가 매운 걸 몇 번 찍다 보니까 좀 센 척이 세더라고요. 괜찮은 척 하시고 다음날 화장실을 저보다 더 많이 가시더라고요, 늘.
목이 너무 말랐어요.
<laughs> 저희가 한 3번, 4번 경험해봤잖아요. 적당히 매우면 땀이 나는데 너무 매우면 땀도 안 나고. 제 손 한번 잡아보실래요? 얼음장입니다.
<laughs> 다음에 디진다 가시나요?
경험을 안 해봤으면 가겠는데 이게 지금 알고 맞는 매가 더 무섭거든. <laughs> 저희가 지금 매운 거 하면서 끊임없이 공약을 거는데 끊임없이 공약이 지켜지지 않아요.
끊임없이 조회수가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끊임없이 도전은 해.
<laughs>
<laughs>
<laughs> 자, 요거 30만 원 나오면 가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내려왔어요. 100만에서 50만에서. <laughs>
유튜브에서 유행하는 거를 나이 40에 자꾸 따라하려고 하니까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 가랭이가 찢어진다라는 얘기했는데 제 가랭이가 싹 찢어진 느낌입니다. 오늘은. 나이에 맞게 천천히 곱게 늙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나 왜 이렇게 매운 거야? 어? 나 매운 거만 먹어. 아, 나 왜 이렇게 매운 거야? 아, 나 왜 이렇게 매운 거야? 아, 나 왜 이렇게 매운 거야?